사람은 누구나 교만해지기 쉽습니다. 왜냐면 죄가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죠. 그리고 그 교만이 가장 쉽게 드러나는 순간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박수받을 때, 그때가 가장 교만이 드러나기 쉽죠. 음, 예를 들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직장에 다니는 사람이 큰 프로젝트를 맡아서 성공했을 때, 모든 동료가 박수 쳐주고 상사가 인정해줄 때 얼마나 좋을까요? 그런데 준비하는 과정에서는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했는데 막상 성공하고 나니까 이건 다 내 실력이지 라는 생각이 스며들면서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할 감사가 사라지는 경우요. 아마 종종 있으실 거예요. 또 교회 안에서도 비슷한 일이 일어나곤 합니다. 설교하시는 분이 많은 청중들 앞에서 설교한 뒤에 사람들이 찾아와서 아, 정말 은혜 받았어요 라고 인정해야 할 때요. 사실은 성령께서 하신 일인데 자신의 능력으로 착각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챌 수 있는 위험한 순간이죠. 물론 더 많은 예가 있겠지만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이런 순간들이 바로 교만에 빠지기 쉬운 때가 아닐까 싶어요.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지 못하고 그 영광을 자신이 가로챌 때 말이에요.